순두부 아이스크림. 초당 순두부 마을에는 요상한 얼음 과자가 있소. 바로 순두부로 만든 순두부 아이스 깨끼인데 마치 구름같이 새하얗고 입에 넣으면 살살 녹으니 이것이야말로 빼방 노빠꾸 인스타 갬성 아니겠소. 꼬막 비빔밥. 굵고 실한 꼬막들을 갖은 양념으로 버무려 그 맛이 일품인 꼬막 비빔밥과 곁들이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육회는 큼직하게 썰어 그 풍미와 식감이 살아있소이다. 메밀국수. 옛날식 나무 분틀로 주인장이 직접 분틀에 올라가 면발을 뽑은 메밀국수는 메밀의 식감과 향이 살아있어 두 그릇 정도는 쌉 가능이요. 물곰지리. 뽀얗고 담백한 국물에 물곰의 독특한 식감이 어우러진 물곰지리는 하얗게 지리로도 먹고 빨갛게 매운탕으로도 먹을 수 있어 기분에 따라 초이스 나이스 맛있스.
지리고요. 오지고요.
인절미 크림빵. 식감 좋은 빵에 겉은 인절미 콩고물이요 안은 부드러운 크림과 팥앙금이 가득 차 있어 디저트로 딱. 저작거리 주전부리. 강릉 저작거리에서 맛볼 수 있는 배추전은 뜨거워도 식어도 very delicious하오. 곁들여서 장칼국수까지 한 그릇 때려주면 one to the 벽.